히브리서 9장 11절 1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 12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우리 마태복음 16장 16절 손유의하면서 고백하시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가 말씀 제목만 가지고도 일주일을 계속 한 주간 묵상할 수 있습니다. 이 창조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집으로 나아가라 그랬습니다. 이 창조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집으로 가라, 나아가라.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은 우리가 잘 알지만 구약 시대의 그 믿음의 사람들을 이제 기록해 놓고요. 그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제 그 아벨서부터 아벨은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랬고요. 그죠? 에녹, 뭐 노아, 아브라함 이렇게 쭉 믿음의 사람, 구약시대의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이 사람들이 믿었던 믿음의 내용이 뭐냐면 시대를 바꿔놓기도 하고, 그죠? 나라들을 세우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했는데, 그러면 구약시대에 이 사람들이 믿었던 그 믿음의 내용이 뭐냐면 그리스도를 믿었다고요. 그죠? 오실 그리스도를 믿은 거죠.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 3장 18절, 또 이사야 7장 14절. 이 비밀을 가지고 믿었다고. 오실 예수를, 오실 그리스도를 정말 믿음으로 바라봤다고요. 그러면 오늘 성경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아들에 관한 얘기를 해요. 히브리서 전체 얘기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히브리서 11장 사람들이 믿었던 그 내용, 믿음의 내용이에요. 아들을 예수님이죠. 그 아들이 하나님의 본체시다 그랬어요. 히브리서 1장 2절에서 3절에 보니까 만유의 상속자고 그리고 창조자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그리고 그 본체의 형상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뭐냐? 아들이에요. 그리스도. 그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냐면 히브리서 1장 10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손으로 이 창조된 세계가 있다고요. 근데 이 창조된 세계는 장망성이에요. 장차 멸망할 거예요. 끝이 있어요. 그죠? 망할 성입니다. 그리고 옷과 같다 그랬어요. 옷은 뭡니까? 옷이 뭐예요? 패션이 변하잖아요. 늘 변하고 낡아지고. 그요 세상은 그렇단 말이에요. 지금 영원하지 않아요. 그죠? 눈에 보이는 이 창조된 세계는 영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이 세계는 영원한 세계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 히브리서 1장 13절에 보니까 원수가 있다고요. 근데 그 원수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냐? 히브리서 2장 14절에 보니까 사망권세 잡고 있어요. 그죠? 죄와 사망의 복에다 사람들을 묶어놓고 그게 뭡니까? 창세기 2장 17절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신 요 말씀 떠나게 만들고 그 죄값 사망을 지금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 어디 데려가요? 지옥 데려가는 게 목적이죠. 그리고 이 세계를 지금 이 창조된 세계를 멸망 가운데로 지금 끌고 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 방법이 뭐냐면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해요? 혼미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유혹하고 미혹해서 혼미하게 만들고 완고하게 만들어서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빛이 비춰지지 못하도록 지금 세상을 장악한 사단의 방법이 이거예요. 사람들의 마음 생각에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죠? 그래서 성경은 아들에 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 그죠? 본체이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 그분이 잠시 동안이지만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심을 받으시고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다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원래 히브리서 1장 1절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본체시라. 원래 하나님이신데, 그죠? 하나님이 영이시죠. 그런데 히브리서 2장 7절에 보니까 잠시 동안이지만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심을 받으시고 이 땅에 여자의 후손으로 사람으로 오셨다고요. 그게 히브리서 2장 14절에 혈과 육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요. 사람으로 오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잠시 동안이지만 혈과 육을 가지고 오셨어요. 왜 오셨느냐 하면, 왜 혈과 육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2장 17절에 보니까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는 대제사장이 되시려고 오셨어요. 그죠? 그리고 그 피를 가지고 9장 12절에 보니까 오늘 읽은 보면 자기 피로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놓으셨다 그랬어요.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시는 길을 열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시려고 오셨다고요. 10장 12절 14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그분이 한 번에, 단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우리를 온전케 하셨다 그랬어요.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영원히 우리를 온전케 하시려고 혈과 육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고요. 그죠? 단 한 번의 제사로. 그리고 지금 보좌 우편에서 원수를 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아들을, 그 아들의 지금 보좌 우편에 계시다고요. 보좌에 계셔서 원수를 그 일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이 아들이 보좌 우편에 계시는 이거를 설명하시려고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모세에게 뭐야, 성막을 만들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이 성막을 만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성막 안에 뭐가 있습니까? 언약궤가 있어요. 그죠? 여기는 떡상이 있고 촛대가 있죠. 이 언약궤 안에 이 말씀 위에 그룹들이, 그죠? 임재하고 그 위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고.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신, 하나님의 보좌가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그 최초의 언약이 뭐였냐면 창세기 2장 17절이었어요. 근데 이 언약 떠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이제 임재가, 그죠? 이제 인간에게서 떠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주신 언약이 창세기 3장 15절. 구약 시대에는 그래서 피제사 드릴 때 하나님의 이 그룹들 천사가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런 영적인 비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뭐요? 우리가 이제 피제사 안 드려도 돼요. 그리스도 이 언약 잡은 자에게 이 천사가 섬기고 하나님의 보좌가 그룹이, 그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이런 그 축복이 함께하는 거죠. 보좌가 함께하는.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주의 피를 가지고 그리스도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이런 신분이 된 거죠. 또 우리 안에 계셔요. 우리 라헬이 같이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지금 어디 계셔요? 어디 계셔? 맞아. 라헬이 안에 계셔. 그죠? 그러니까 맞아. 라헬이 안에 계셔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보좌의 우편에 계신 그분은 지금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 언약 잡은 자 안에 지금도 함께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느냐 하면 세 가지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1장, 2장은 무슨 얘기니까 왕 되신 그리스도를 얘기하고요. 히브리서 3장, 4장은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히브리서 5장에서 10장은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이 누렸던 내용이에요. 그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이 이 언약을 누렸는데 가는 곳마다 주의 천사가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가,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났다니까요. 근데 이 기도를 하루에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에 3번 기도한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정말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을 내가 갖는다. 24시간 내가 이 축복을 누린다. 그죠? 늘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를 섬기고 동원되는 하나님의 보좌가 임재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그죠? 진행되는 이 시간 속에 내가 있다. 또 내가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그 집중해서 누리는 시간이 있다. 성경에 일어났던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이 받았던 그 응답보다 더 큰 응답을 우리가 받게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 되신 그리스도는 뭡니까? 지금 천사가 섬기고 있다고요. 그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천사의 경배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호를 주셨다 그랬어요. 천사를 동원해서 하나님이 지금 일을 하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호를 주셨다 그랬어요. 권세 주셨다고요. 그죠? 히브리서 1장 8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했어요? 그의 보좌는 영영하며 그 나라의 규는 공평하다 그랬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자에게 공평해요. 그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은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원수를 꺾는 일을 지금 하고 계시다고요. 발등상되는 우리가 왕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시간에 이런 영적인 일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죠? 원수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에 이루는 천사가 동원되는 이런 엄청난 영적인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이신데 우리가 이제는 주의 음성을 듣고, 그죠? 음성을 따라가야 되거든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게 하신다고. 그래서 우리 뭐 하면 되냐? 믿으면 돼요. 말씀을.
믿음으로 화합하면 돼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왜 불신하느냐? 말씀을 믿음으로 화합하지 않으니까 말씀이 그들의 삶에 하나도 유익이 안 된다 그랬어요. 말씀은 똑같이 받았는데 들었는데 말씀으로 믿음으로 화합을 하니까 말씀이 그 삶에 유익이 없다고요. 그죠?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 우리가 언제든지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이런 신분이 됐어요. 영원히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그분 앞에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요. 우리에게 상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왕, 선지자, 제사장은 왕 했다가 선지자 따로따로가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예요. 하나님의 천사가 되고 원수가 무너지면 말씀 성취가 이루어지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그 시간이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천사가 동원되면 반드시 원수는 무너지게 돼 있죠. 보좌가 움직이는 시간이라니까요. 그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 언제든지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그 아들은 만물을 복종케 하셨는데 이 만물이 복종케 하신 이 일을 지금 나를 통해서 이 일을 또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실상이 뭔지를 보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눈에 안 보이니까 없는 것 같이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상은 뭡니까? 히브리서 1장 7절 9절에 보니까 아들에 관하여 그랬어요. 그죠? 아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죠? 천사에 관하여 그랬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사가 지금 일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나라의, 그죠? 규는, 그죠? 보좌가 영영하고 하나님 나라의 규는 평등하다 그랬습니다. 공평하다 그랬어요. 이게 실상입니다. 지금도 예수, 아들이 그죠? 이 역사하고 계시다니까요. 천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나라의 이 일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눈에 안 보여. 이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히브리서 2장 1절 3절에 보니까 등한히 여긴단 말이에요. 안 보이니까 없는 것 같이 생각해요. 그죠? 그러니까 그 증거가 뭡니까? 등한히 여기는 증거가 뭐예요? 집중 안 해. 이 안에 보좌의 축복이 엄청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있는데 이 보좌 앞으로 안 나가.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는 돈은 눈에 보이니까 뭐 이렇게, 그죠? 이 돈이 있으면 세는 재미도 있고 막 든든하기도 하고 막 이런데 그쪽 따라가지.
이 엄청난 영적인 세계가 내 안에 와 있는데 그걸 등한히 여긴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데리고 가셨어요? 광야로 데리고 가셨다. 혼자 있는 시간, 나 혼자도 살아남을 수 있는 비밀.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그죠? 그래서 혼자 있으면서 뭐 하라고요? 3장 1절에 묵상하라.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이에요. 그죠? 그리고 그러면 어떤 우리에게 은혜가 오느냐 하면 눈에 안 보이는 이 실상이 이 실상으로 보인다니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데 믿어져. 보인단 말은 뭡니까? 믿어진다는 얘기예요. 안 보이는데 믿어져. 그죠? 실제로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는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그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보좌와 나라가 함께하는 이 영적인 실상들이 이제 믿어지는 거죠. 그때 믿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바라볼 수 있죠. 그죠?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때 이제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봐야지만 집중하죠. 믿어져야지. 이게요. 그죠? 믿음으로. 그죠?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은 믿었다 그랬어요. 그죠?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실상을 믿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일들은 히브리서 13장 8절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요. 이 말은 뭡니까? 지금이 중요해요. 영원토록 동일한 건 믿는데 지금 역사하시는 건 안 믿으면 지금 묵상 안 하죠. 우리가. 지금 집중 안 하죠. 그러니까 예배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후대들, 우리가 우리 보니까 얼마나 이게 다 커서 세상의 모든 것 다 경험하고 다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복음 받으니까 얼마나 우리도 그러니까 아는데 안 되잖아요, 사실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서부터 우리 아이들에게 복음을 주는 거예요. 못 알아듣는 게 아니라 그 영에 각인된다니까요. 저절로 믿음은 어디서 생겨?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인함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라헬이 또 우리 호야 이런 애들이 어려서 아무 말 못 듣는다. 그죠? 우리 정국이 같은 애들이. 그런데 그렇지 않다니까. 영에는 그게 각인이 된다니까. 그래서 계속 말씀을 줘야 돼요. 그죠? 신분에 대한 말씀, 복음에 대한 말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이번 주간에도 정말 이 말씀 제목만 가지고도 우리가 묵상할 수 있어요. 이번 주 말씀 제목이 뭐였지? 이 창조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집으로 나아가라. 그죠? 우리의 렘넌트들하고 함께 나누고 선포하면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정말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집으로 나가는 참된 기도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도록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